수박씨를 버리시나요? 만약 그렇게 하고 계신다면 건강에 여러 가지 이점을 줄 수 있는 것을 버리고 계신 겁니다. 이 영상에서 저는 수박씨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이며, 이 작은 씨앗들이 건강에 얼마나 놀라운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댓글과 공유로 친구 및 가족에게도 알려주세요. 수박씨는 자주 무시되지만 사실 건강에 이로운 영양소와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진정한 영양소의 보고입니다. 작지만 인상적인 영양가를 지니고 있어 이 씨앗들을 섭취하면 건강한 삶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아래는 수박씨 섭취의 이점과 활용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중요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수박씨는 마그네슘, 철분, 아연, 칼륨 등 중요한 미네랄이 풍부하여 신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예를 들어 마그네슘은 신경과 근육의 기능을 돕고 아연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또한 수박씨는 대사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B군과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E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의 원천. 수박씨에는 고품질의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어 채식주의자나 비건들에게 좋은 단백질 보충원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수박씨에는 불포화 지방, 건강한 지방이 많이 들어있어 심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심혈관 건강에 이로운 효과. 수박씨의 마그네슘과 오메가 마이너스 육 지방산 덕분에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양소들은 혈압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해 동맥 내 플라크 축적을 방지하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. 소화 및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수박씨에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 시스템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. 섬유질은 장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더 효율적인 소화를 촉진합니다. 장 건강과 소화의 편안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유익한 효과를 줍니다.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이점이 있습니다. 비타민 E가 풍부한 수박씨는 피부와 모발 건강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. 비타민 E는 자유 라디칼을 억제하여 피부 노화를 늦추고 피부를 더 촉촉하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철분과 같은 미네랄은 모발의 강도와 건강한 성장을 지원합니다. 혈당 수치 균형에 도움. 연구에 따르면 수박씨의 규칙적인 섭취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이는 섬유질과 몇 가지 특정 성분 덕분에 당이 장에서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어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유리합니다. 자연 에너지의 원천. 수박씨는 단백질, 건강한 지방 및 탄수화물을 함유하여 필요할 때나 운동 전후에 이상적인 건강하고 영양가 높은 간식으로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. 수박씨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. 수박씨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실용적이고 맛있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아래는 몇 가지 섭취 방법입니다. 씨앗을 구워서 섭취하기. 수박씨를 섭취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 중 하나는 구워서 먹는 것입니다. 깨끗이 씻은 후 건조시킨 씨앗을 낮은 온도에서 오븐에 구워 바삭해질 때까지 조리하세요. 소금이나 향신료를 살짝 더하면 건강한 간식으로 완성됩니다. 샐러드와 수프에 추가하기. 샐러드나 수프에 구운 씨앗을 추가하여 바삭한 식감을 더하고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. 스무디에 섞어 마시기. 스무디를 좋아한다면 수박씨를 약간 넣어 블렌더로 갈아보세요. 음료에 영양가를 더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. 수박씨 가루로 사용하기. 씨앗을 갈아서 가루로 만든 후 빵, 쿠키, 요거트, 비타민 등 다양한 요리에 첨가할 수 있습니다. 권장 섭취량과 주의 사항. 수박씨는 매우 유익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하루에 한 숟가락 정도의 소량으로 시작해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씨앗 알레르기가 있거나 위장 문제가 있는 사람은 식단에 포함하기 전에 건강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. 요약. 수박씨는 간단하고 경제적으로 영양소를 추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심장, 소화, 피부, 모발, 혈당 조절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여 더 건강한 식생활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귀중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씨앗에 대해 더 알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여러분이 가장 흥미롭게 느낀 점에 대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